아주 성가신 고객님이군요. 음악이 시작된 후에 나타나다니. 그렇다면 설마...
어이, 에테리얼! 이쪽이야! 아, 공간 균열이 있어서 다행이야. 음악이 이끌려올 줄은 몰랐네.
누군가가 에테리얼을 이용해 저희를 노리는군요.
레인이 한 건가? 아니, 그럴 리가. 어? 이런!
엘렌, 한 명은 남겨야!
우리 말고 또 누군가가 있었다니. 대체 뭐하는 사람들이지? 아, 방금은 고마웠어. 엘렌, 무슨 일이야? 정신 차려!
그냥 잠든 거니 안심하셔도 된답니다.
별일도 아닌데 오버하긴.
저들은 당분간 일어나지 못할 겁니다. 일단 공동 밖으로 데리고 나가죠.